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일단 컨디션이 거의 다 회복된 것 같고, 내가 확실하게 안 건 수면을 10시간 잘 잔다는 거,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고요. 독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선한 마음이 불러오는 행운. 선한 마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인간은 행복해지고 싶은 갈망이 강렬한 만큼 행복하지 못할 때 쌓이는 불만도 큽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대부분 부자만 되면 평생 더없이 행복이라고 믿으며 행복하리라고 믿으며 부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모든 욕망과 기분에 따라 아쉬움 없이 사는 부자들도 권태와 풍요로 고뇌에 휩싸이고 심지어 극빈층보다 훨씬 행복과 거리가 먼 삶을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결국 행복은 단순히 외적 소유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며 불행도 결핍에서 비롯하는 것이 아니라는 매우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가난한 사람은 항상 비참하고 부유한 사람은 항상 행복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반대인 경우가 더 흔합니다. 잠깐만요. 좀 웃긴 일이 생각이 나가지고 좀 웃긴 것 같은데. 내가 지금까지 만난 사람 중에는 부와 사치에 둘러싸여 살면서도, 이거 전부 다 좀 할게요. <clears throat> 반대로 최소한의 생필품만 갖추고도 남부럽지 않게 밝고 행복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럴 수 있지만 저는 좀 부유하게 살고 싶은 것 같아요. 아이린이 그쵸? 할 수 있다면 왜 안 하겠어요? 그쵸? 많은 부자가 부를 축적한 후에 이기적인 만족을 얻은 대신 인생의 낙을 잃었다면 오히려 가난했을 때보다 행복을 느낀 적이 없었다고 토로했다. 이래서 진짜 마음을 다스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행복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아이고, 잠시만. 지금 독서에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되네요, 오늘. 잠시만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 하나만 확인해 볼게요. 참, 네. 자, 그래서 어디 있지? 오케이. 그렇다면 행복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을까? 행복이라는 걸 일단 건강해야 돼요. 건강하고 그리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 마음을 평온하게 다스릴 줄 아는 마음도 중요하다. 행복은 정녕 항상이고 신기루여서 고통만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인가? 아니요. 세상 사람들을 진지하게 관찰해보니 지혜를 터득한 일부를 제외하면 다들 오직 욕망을 충족해야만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믿음이 무지의 땅에 심어지고 이기적 욕구를 끊임없이 흡수하며 살아서 세상의 모든 불행을 낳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는 그 욕망은 야만적 의미에 가까운 동물적 갈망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고차원에 해당하는 정신적 영역까지 포함합니다. 정신적인 욕망은 훨씬 강력하고 미묘하고 은밀하게 지성인과 교양인의 사고마저 올가매고 행복의 다른 말인 영혼의 아름다움, 조화, 순수성을 아, 너무 좋네. 아니, 좋은 게 아니라 이거 맞는 것 같아요. 행복의 다른 말은 무엇일까? 영혼의 아름다움, 조화와 순수성을 앗아간다. 잠시만요. 욕망은 야만적 의미에 가까운 동물적 갈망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욕망은 더 고차원에 해당하는 정신적 영역까지 포함합니다. 정신적인 그 욕망은 훨씬 강력하고 미묘하고 은밀하게 지성인과 교양인의 사고마저 올가매고 행복의 다른 말인 영혼의 아름다움, 조화, 순수성을 앗아갑니다.
죄송해요. 글씨, 잠깐만요. 앗아간다. 오케이. 바다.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행복할 때는 영혼이 아름답고 조화롭고 순수하다. 사람들은 이기심이 세상 모든 불행의 근원이라는 것을 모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자기 이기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이기심이 문제라는 극히 단순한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모든 불행이 본인의 이기심이 낳은 결과라고 기꺼이 인정하는 사람은 천국의 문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불행한 이유가 다른 사람들의 이기심 때문이라 철석같이 믿는 사람은 스스로 만든 지옥에서 영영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행복은 모든 욕망이 사라져 내면이 완전히 만족한 기쁨과 평화의 상태다. 나의 욕망이 사라지고 나의 내면이 만족한 기쁨과 평화의 상태? 욕구를 채워서 얻은 그 만족은 짧고 덧이 없을 뿐 오히려 그 이상의 만족을 탐하는 마음만 갈수록 커진다. 내면이 완전히 만족한 기쁨과 평화의 상태. 행복은 모든 욕망이 사라져 내면이 완전히 그 만족한 기쁨과 평화의 상태입니다. 욕구를 채워서 얻은 그 만족은 짧고 덧없을 뿐 오히려 그 이상의 만족을 탐하는 그 마음만 갈수록 커집니다. 행복하다고 하는 것은 모든 욕망이 사라져서 내면이 완전히 만족한 기쁨과 평화의 상태. 욕구를 채워서 얻은 그 만족은 짧고 덧이 없을 뿐 오히려 그 이상의 만족을 탐하는 마음만 갈수록 커진다. 인간의 욕망은 바다처럼 끝이 없기 때문에 만족할 줄 모르고 그 욕망은 충족될수록 점점 더 큰 소리로 아우성칩니다. 인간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 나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바다처럼 끝이 없기에 만족할지 모르고 그 욕망은 충족될수록 점점 더 큰 소리로 아우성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그 욕망에 현혹되다가 육체나 정신의 고통으로 무너져 끝내 불구덩이 속으로 던져져서야 고통을 씻어냅니다. 욕망은 지옥에 가깝고 그 지옥은 온갖 번민으로 가득 차 있다. 욕망, 욕망이라는 거. 욕망, 욕망. 충족될수록 점점 더 커진다. 욕망을 버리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길이며 그곳에는 모든 기쁨이 순례자들을 맞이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전령 삼아 보이지 않는 그분께 보내노라. 다음 생은 어떤 곳인지 해독하고 싶어서 그러더니 내 영혼이 금방 돌아와서는 너 자신이 천국이자 지옥이라고 속삭이더라. <clears throat> 천국과 지옥은 내면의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내면의 상태에 달려있다. 자아와 자기 만족에 취하면 지옥길로 빠집니다. 하지만 자아를 철저히 뿌리치고 망각하는 자아 초월의 경지를 오르면 천국에 갈 수 있다. 오케이. 자아는 맹목적이고 판단에 서툴며 참된 진리를 모르기에 언제나 번민에 시달립니다. 정확한 인식, 공정한 판단력, 참된 진리는 오직 신성한 내면 상태에서 공정한 판단력, 참된 진리, 그것이 존재하며 이 신성한 의식에 도달해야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 정확한 인식, 공정한 판단력, 참된 진리. 이 개인적인 행복만을 고집스레 추구하는 그 이기적인 사람은 개인적인 행복만을 고집스레 추구하는 이기적인 사람은 행복과 멀어지고 불행의 씨앗을 뿌릴 것입니다.
개인적인 행복만을 고집스레 추구하는 이기적인 사람. 개인적 행복만을 고집스레 추구하는 이기적인 사람은 행복과 멀어지고 불행의 씨앗을 뿌릴 것입니다. 자신을 잊을 만큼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다면 그만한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축복을 한가득 수확할 것입니다. 사랑받기보다 남을 사랑할 때 마음은 축복으로 가득해지고 선물을 바라보기보다 남에게 선물할 때 우리가 찾는 것을 손에 넣는다. 당신이 무엇을 갈망하거나 필요로 하든 그것을 타인에게 베풀어라. 영혼은 풍요로워지고 진정한 인간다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Oh my God. 너무 아름다운 시예요. 사랑받기보다 남을 사랑할 때 마음은 축복으로 가득해지고 선물을 바라기보다 남에게 선물할 때 우리가 찾는 것을 손에 넣는다. 당신이 무엇을 갈망하거나 필요로 하든 그것을 타인에게 베풀어라. 영혼은 풍요로워지고 진정 인간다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자아에 집착하면 비탄에 빠져들고 자아를 버리면 평온을 찾게 됩니다. 이기적인 갈구 행위는 행복뿐 아니라 우리가 행복이라고 믿는 것의 원천마저 잃게 합니다. 식탐꾼들이 떨어진 식욕을 되살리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미식가를 찾는 모습을 보십시오. 더부룩할 정도로 배불리 먹고 탈이 나서 결국 어떤 음식도 즐길 수 없게 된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다 읽지 말고 스킴해서 필요한 부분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반면 식욕을 절제하고 미각적 쾌락을 추구하기는커녕 생각도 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단출한 식사라도 그 안에서 기쁨을 찾는다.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천사의 형상을 띈 행복을 상상하며 욕망의 충족을 통해 행복해진다고 믿지만 항상 나중에 손에 엉켜지는 것은 뼈처럼 앙상하게 남은 고통뿐이다.
변치 않는 행복은 이기적인 집착을 그만두고 기꺼이 포기할 때 찾아올 것입니다. 이기적인 집착을 그만두고 기꺼이 포기할 때 찾아올 것입니다. 그 감정이 집착이든 아니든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것들은 언젠간 더없이 사라질 운명이니 미련 없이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당장은 포기가 마치 손해처럼 느껴져 힘들겠지만 훗날 돌이켜보면 포기가 최고의 이득임을 깨달을 것이다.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어떤 대가를 얻기 위해 포기한다는 생각만큼 허무맹랑한 착각도 수많은 불행을 쏟아낼 원천도 없습니다. 조건 없이 양보하고 손해를 감수하는 것이야말로 진실한 그 생명의 길입니다. 본질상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들에 몰두해서야 어떻게 진정한 행복을 찾겠습니까? 변함없고 참된 행복은 오직 영원한 것에 집중해야만 찾을 수 있습니다. 그쵸. 맞아요. 어떤 대가를 얻기 위해 포기한다. 그 생각만큼 허무맹랑한 착각도 수많은 불행을 쏟아낼 원천도 없습니다. 조건 없이 양보하고 손해를 감수하는 것이야말로 진실한 그 생명의 길입니다. 본질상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들에 몰두해서야 어떻게 진정한 행복을 찾을까요? 변함없고 참된 행복은 오직 영원한 것에 집중해야만 찾을 수 있습니다. 무상한 것의 집착과 갈망을 극복하면 불멸의 존재와 같은 의식세계로 들어설 것입니다. 자기를 초월하고 순수, 자기 희생, 보편적 사랑으로 점철된 영혼으로 점점 성장해 간다면 자신의 중심을 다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에는 마음속에서 아무런 반작용 없이 누구도 절대 빼앗지 못할 행복을 깨닫게 된다. 아, 너무 좋아요. 와, 무아지경에 이를 만큼 타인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은 극도의 행복을 획득할 뿐만 아니라 불멸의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신성을 깨쳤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을 되돌아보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말로든 행동으로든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진심으로 위로하거나 그들에게 이타적 사랑을 베풀던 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영적 측면에서 행복과 조화는 결국 같은 말입니다. 한 문장 한 문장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조화는 대법칙의 한 단계이며 사랑은 대법칙의 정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반대로 모든 이기심은 부조화이며 이기적인 행동은 신성한 질서와 조화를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아를 잊고 만물을 포용하는 사랑을 깨달을 때 신의 음악, 우주의 노래, 형언할 수 없는 멜로디와 조화를 이루며 진정한 행복을 만끽합니다. 사람들은 행복을 찾아 여기저기 맹목적으로 달려가지만 행복을 찾지 못합니다. 행복이 이미 그들의 내면과 주변에 있으며 우주를 가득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기심을 쫓느라 행복으로부터 스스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한 결코 찾을 수가 없다. 행복을 잡으려고 우뚝 솟은 참나무와 흔들리는 담쟁이 덩굴을 지나 따라간다. 행복은 도망치고 나는 비탈진 언덕과 뒤를 쫓으니. 한 명은 연민을, 한 명은 안식을 바란 것이니 나는 궁핍한 모든 이에게 최선을 다해 내 것을 내주었다. 아, 달콤한 이 행복이 신성한 형체로 내 앞에 나타나 나는 내 것이다 라고 부드럽게 속삭이는구나. 아, 너무 아름답네요, 시가. 이 아름다운 시구는 다복한 삶의 비결을 총망라합니다. 사사롭고 덧없는 것을 버리면 즉시 영원한 초자아적 존재로 올라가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자신의 사소한 이익에 종속하려는 편협하고 속 높은 자아를 버려야 합니다. 첫째로 선한 생각을 품고, 둘째로 남에게 선한 말을 전하며, 셋째로 선한 행동을 실천했더니 천국에 갔다니. 오, 내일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읽은 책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글을 써보고요. 오늘 독서노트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 아이린님.